홍쇼.
일단 소개를 제가 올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소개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지금 방송 나가는 거야?
네, 지금 방송 지금 시작됐습니다.
아니, 시작될지도 몰랐잖아.
어릴 때부터 보던 캐릭터 중
어, <laughs>
<laughs>
나락이
아, 예,
얘기하면 되나요? 예.
최애였습니다.
저한테 해주시면.
여기서 뵙게 되다니 너무 영광입니다.
음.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이게 소개를 만약에 맡게 되면 소개를 하기가 너무 어렵겠다 싶었던 게
예. 네네네. 예. 예. 예.
대단한 분이 함께 하시는군요.
대표 작품들이 너무 많으셔서, 아니,
정말 반갑습니다.
뭐, 한 거는 작품밖에 없죠. 여태 한 거.
그러니까요. 거의 작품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고르기가 어렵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아마 몇천 편 했을 거예요.
이 모든 게 39,800원.
그러니까 뭐 외화 더빙, 또 뭐 애니메이션, 또 뭐 홈쇼핑 광고, 뭐 홈쇼핑 광고도 아마 네네네.
지금 이게 그 39,800원을 도네라고 해서 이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돈을 주는 겁니다.
네, 도네가 뭐예요?
사람들이. 근데 지금 39,800원이 나와서 <laughs> 혹시 그 전설의 39,800원이 여기 질문지에 나와 있기는 한데, 와, 진짜 39,800원은 어떻게 그게 나오게 된 건가요?
어, 네. 예, 예, 네네네. 그거는 참, 네, 인사 안 드려도 돼요?
아, 인사 일단 먼저 드릴까요?
어?
그럼 인사 일단 먼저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소개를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홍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이름 얘기할 때는 조금 목소리를 이렇게 일반적인 톤으로 이렇게 합니다.
아, 아. 지금은 누구 캐릭터인가요?
지금 이제 톰크루즈 캐릭터죠, 그게.
아, 제가 96년생이거든요.
예. 네. 아, 그래요? 근데 왜 나하고 형제 같지?
예, 그러니까요. 예, 이게 나와서 보면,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제가 하도 그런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
예, 96년생이에요?
네, 제가 96년생입니다.
야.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그러면 성우 생활을, <laughs> 아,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아까 우리 방송하기 전에 디지몬 어드벤처를 이제 아시냐고 물어봤던 거예요.
예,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를 이제 요즘 하고 있는데 그게 거의 20년 만에 한 거예요.
예. 아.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디지몬 어드벤처는 아시고 어부트가 요즘 새로 시작한 거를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게 디지몬이 벌써 20년 된 애니메이션이다 이거죠. 네.
근데 저 어릴 때 봤거든요.
네.
그래서 TV에서 나올 때마다 기다렸던 기억이 있는데, 와, 사람들이 지금 난립니다.
네네. 음.
같은 얘기를 하시는데, 이누야샤 나락이 들린다.
음. 네.
누가 <laughs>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다. 지금 뭐 난리네요, 완전히. 예, 아, 일단 그러면 오늘 질문지가 일단 저희가 질문을 받았는데 질문이 진짜 너무 많았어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처음에 질문을 그냥 제가 추렸을 때 70 몇 개였는데 일단 조금 제가 추려서 질문을 이제 30개 정도로 이제 압축을 시켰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질문을 조금 드려봐도 괜찮을지.
네네네.
예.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저도 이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요.
음,
저는 뭐 아직 너무 어리고 잘 모르는 순간이라 그런데 목소리가 좋아서 이득을 보신 경험이 많으신가요?
음,
그리고 옛날부터 목소리가
그거는, 아, 그렇지는 목소리가 좋다는 거는, 그 어떻게 보면은 목소리를 아주 타고났다기보다는 이 말하는 스타일이 성우를 하게 되면서 좀 이렇게 다듬어진다고 봐야 되나요?
그러면 처음에는 목소리가 좋은 편이 아니셨나요?
그, 네, 네. 목소리는 나름 고등학교 때 국어, 야, 홍시호 국어책 뭐 어디서 뭐 읽어봐 하잖아요.
응.
보통 일어나서 읽잖아요.
응,
그러면, 목소리 꽤 괜찮은데 선생님께서 그러셨어요.
음,
근데 뭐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그런 말씀이고, 제가 이제 그 한양대 연극영화과를 이제 들어가서 거기서 연극을 했어요.
응,
그러니까 뭐 우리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제 연극을 하잖아요.
음,
연극영화과니까. 그런데 이제 연극을 하면서 목소리가 좀 이렇게 많이 다듬어졌다고 해야 되나?
음,
또 그때 당시에 노래를 하고 싶어서 그 학교 때 방학에 여름 방학에 산에 우리 뒷산이 있거든요.
네.
한 두 달 정도 매일매일 하루 종일 두 달 정도 두 달 동안 노래만 부른 거야.
무슨 노래를요?
그냥 아무 노래나요.
아, 그냥,
뭐 그 당시에 뭐 유행하던 노래 무슨 노래 막 불렀어요. 그런 다음에 9월 달에 개강을 한 다음에 그 제가 이제 보통 그 이렇게 좀 나름 이렇게 좀 앞에 좀 나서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MC도 보고 뭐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보통 제가 앞에 나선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나왔는데 저는, 예.
아니 내가 나서려고 해서 나선 게 아니라 그냥 네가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노래를 하는데
아, 예.
목소리가 엄청 커진 거야. 두 달 동안 했는데 이게 소리를 좀 질렀더니 네, 그게 저절로 발성이 나름대로 훈련이 된 것 같아요.
아, 그 발성이 된 거죠. 아,
두 달 동안 그걸 하면서 목소리가 내가 갑자기 퉁 하고 목소리가 나오는데 아 이게 많이 커졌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정말 약간 후천적인 면이 좀 강하다 하는 생각 들었고 이제 성우를 들어가서 28에 제가 방송국에 들어갔으니까 연기하면서 목소리가 이렇게 좀 많이 다듬어졌어요.
음, 음. 아, 28에. 와.
그래서 그 스타일이라는 게 아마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뭐 약간 목소리가 좀 다듬어진 듯하게 나오니까 그게 목소리가 더 좋게 들릴 수도 있고 아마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구나.
네,
아니, 사실 근데 이 질문을 누가 했냐면 저희 지금 합방을 <laughs> 제시하고 저희가 어떻게 하다가 지금 방송을 같이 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일단 이것도 사연이 정말 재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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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저는 정말 솔직하게 이번에 그 같이 방송을 하기 전까지는 39,800원.
네네, 음, 음, 음. <laughs>
그 다음에 그 톰크루즈, 성룡, 그 이누야샤 나락 성우분이 같은지를 몰랐어요.
네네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저는 <laughs> 전혀 몰랐습니다.
음, 네,
그냥 그래서 이번에 갑자기 저한테 영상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그 이누야샤 나락 그 영상 있잖아요.
네,
그 영상을 보고 아, 성우분들이 이제 흑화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재밌구나.
네네네네. 예, 어, 예, 음,
그래서 이 영상을 왜 보내주신 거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방송이 잡혔대요.
음, <laughs>
그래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 저도 그 깜짝 놀랐죠.
네네네.
근데 아니 근데 이렇게 높으신 분이 방송에 오셔도 되냐.
어, 음, 아이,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됐는데
에, 에,
비슷하셨죠? <laughs> 어떻게.
네. <laughs> 나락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항상 그 대사 있잖아요.
예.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와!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뭐 이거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우리가 항상 이제 연기를 하다 보면은 그 애니메이션에 떠오르는 그 영상이 있으면 그 캐릭터가 있잖아요.
그죠, 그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연기를 해야 되거든요.
음,
왜 디지몬 어드벤처의 뭐 텐타몬 같은 경우에는 한솔아, 응, 나 널 너무 좋아해. 이보다 잘할 수 있는데. <laughs> 이렇게 이제 그 소리가 예를 들어서 거기 나오는 캐릭터에 맞춰서 하게 되는 거죠, 연기를.
와, 진짜,
예, 그게 떠올라요.
음,
목소리의 이미지랄까? 그런 게 떠오르죠.
와, 진짜 대박이다.
많이 하다 보면 그게 이제 그 나름대로의 이게 그림이 생겨요.
아, 아.
목소리로 그림이 그려진다고 해야 될까? 예, 어떤 그런 것들이.
야, 그러면 텐타몬은 되게 어렵겠네요. 그 빨갛게 약간. <laughs>
아니, 어렵지 않아요. 재밌어요. 어,
아니, 디지몬은 캐릭터를 잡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서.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레오몬 같은 경우는 약간 정의로운 어떤 그 전사 이미지잖아요.
사자 이미지. 네, 약간.
그래, 내가 너희들과 꼭 약속한 바 그들을 무찔러 주겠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텐타는 나하고 약속한다고? 꼭 지켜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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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적이야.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이누야에서의 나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약간 악당이잖아요.
어, 예,
악당이면서 이제 좀 나쁜 놈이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레오몬 같은 경우에 정예사자니까 같은 저음인데도 약간의 그 결이 틀리잖아요.
다른 목소리인 것 같아요.
예, 결이 달라야 되니까. 예.
와, 근데 이거 실제로 라이브로 들으면 진짜 사람들 많이 고장나겠네요. 아니, 저 영상에서 듣는 거보다 더 막 뭐가 와요.
음, 네네.
옆에서 목소리를 직접 들으니까.
그래요? 예.
아, 목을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딱히 관리하는 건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녹음하기 전날이나 전전날에는 절대로 음주를 하지 않고, 잠을 푹 자죠.
음, 음,
왜냐하면 음주를 하고 그 다음날 녹음하면 그게 이제 해장 녹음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티가 나요? 아, 그걸 해장 전문 용어가 있네요. <laughs> 해장 녹음.
옛날에 우리 해장 방송이라고 했는데, 왜냐면 이제 우리 라디오 전속할 때나 이럴 때 아침에 이제 녹음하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야, 너 또 술했구나, 너.
<laughs>
이 술 냄새 나는 거 보소, 이거. 이러면 이제, 너 해장 방송하냐, 지금?
아, 아,
뭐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예, 그런데 저는 이제 뭐 주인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실수하면은 다른 사람들 민폐를 끼치게 되잖아요.
큰일 날 수도 있겠네요. 아,
시간이 더 걸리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그 나름대로 주의를 하죠.
아,
그게 저 나름대로의 어떤 그 목소리 관리법이 아니었나. 내가 오늘 소리를 지르는 게 있잖아요.
네.
막 그 격정적인 막 씬에서 막 소리 막 지르는 게 있을 때는 그 아침에 일어나서 그 소리를 좀 질러요. 그러니까 베개 있잖아요, 베개.
아, 응.
베개 얼굴을 묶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어,
3, 4분?
3, 4분이요?
하면은 목소리가 좀 딱 트이죠. 그러면 이제 가서 더빙할 때 목소리 잘 나오죠.
아, 와.
일단 한번 뚫어놔야 되니까. 예, 그런 식으로 해요.
와, 근데 진짜 소리를 최대한으로 만약에 지른다고 치면, 와, 진짜 여기 경찰 오겠는데요?
네.
<laughs> 진짜 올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소리가 성량이 정말, 와, 와,
소리가 제가 조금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더빙할 때 엔지니어 분들이 그 자네는 좀 앞으로 나오지 마.
뒤쪽에서.
좀 떨어져서 해.
아, 마이크가,
<laughs> 왜냐면 그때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막 제가 어필하고 싶어서 막 하고 싶어져. 이렇게 막 고개 들이밀고.
그죠. 음,
그러면 떨어져, 떨어져. 그 밖에서 유리병 너머로 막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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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네, 유리에서 뒤로 가라고. <laughs> 뒤로.
이런 소리가 막 들리고 이런 액션이 막 느껴지죠.
아, 음. 이 대사는 내가 최고다 하는 대사 혹시 기억나시는 게 있을까요? 뭐, 아까 그, 내 아기의 무슨 뭐 빠져서 뭐 어떻게 되라 네, 도끼에 빠져 그런 그런 것처럼 뭐 있을까요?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라. 뭐 이런 거.
이 대사는 진짜 내가 최고다. 역사적으로 이게 제일 남을 것 같다.
나락의 대사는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거고.
예,
예를 들어서 강백호의 덩크슛 넣을 때, 얘는 왜 그 골을 넣을 때 소리를 지르는지 그냥 넣지 그냥 <laughs> 조용하게.
예, 네, 예. 아니 근데 그건 어떻게 하세요?
예, 예, 예.
생각해보니까 강백호나 그런 스포츠 드라마는 그 소리나 숨소리 같은 것도 있잖아요. 막, 아, 아, 이거 직접 내세요?
그거는 직접 내죠. 그건 왜냐면 그건 예를 들어서 이제 강백호가 이제 꼭 넣고야 말겠다.
아, 어,
<clears throat> 슬램 덩크! 뭐 이렇게.
세상에, 와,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냥 넣으면 되는데 꼭 슬램 덩크 그렇게 소리 치면서 왜 힘들게 하냔 말이에요.
와, 와,
예.
아.
뭐 그렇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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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만 얘기 안 했으면 우승했을 텐데, 진작에.
근데 이제 라디오 드라마 하면서 이제 호흡이나 이런 거는 그 라디오 드라마 대본에 다 호흡 어떤 처리 이거는 이제 어릴 때부터 아니 그 초창기 때부터 다 마스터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라디오 드라마 같은 경우 앉는 호흡, <clears throat> 전화 받는 호흡, 뭐 <laughs> 이런 식으로 이게 호흡이 있어야 돼요.
홍반이. 아,
라디오 드라마는 이게 비주얼이 없잖아요.
눈으로 안 보이죠.
소리로만 모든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이제 성우들이 훈련이 되는 거죠. 예.
어우, 충격받아가지고 방금 좀 정신이 멍해졌네.
네.
와, 슬램덩크 진짜 엄청나구나.
목소리 좋으신 두 분이 계시니 귀가 녹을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아유, 훌륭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준표님의 목소리도 목소리 좋아요.
아, 음,
예, 들어볼 때 목소리 좋아요. 예, 약간 잘생겼으면서 좀 차가운 남자 악역 같은 거.
네.
그런 게 좀, 예, 예,
나락.
나락보다는 조금 더 심플하게 생긴 그런 어떤 그, 어,
아, 그래. 약간 심플하다. <laughs> 그쵸. 약간 수염 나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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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나락 오른팔? 왼팔? 이 정도 딱 가면.
그런데 목소리는 수염난 목소리 아니야.
그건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미성이에요. 어떻게 보면 약간 미성이야, 미성.
어, 미성이요?
예, 미성.
어, 음,
아름다운 목소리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준표님의 얼굴이 없이 목소리만 들을 때는 굉장히 좋은 목소리라니까. 아, 그래서 얼굴이 이상하다는 얘기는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버추얼 유튜버를 지금 전향을 해야 되나.
예, 예, 예.
빠르게. 아, 이게 요즘에 그냥 얼굴이 안 나오는 게 사실 저는 조금 더 성공의 요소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음, 아, 지금 이렇게 됐으니까 성공한 거지, 그러면.
아, 그럴까요? 이게 비주얼이?
얼굴까지 나왔으니까.
그리고 이게 제일 많이 해주셨던 질문 베스트 3위 안에 듭니다.
음, 음.
제일 쉬웠던 캐릭터랑 제일 어려웠던 캐릭터 하나씩 혹시 꼽아주신다면?
제가 그 라디오 처음 시절부터 노인 연기가 잘 안 됐어요.
노인 연기요?
나이 많은 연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다 강하고 좀 약간 남성성적인 캐릭터라서 야들야들한 역이요.
그 연기가 안 돼서 보통, 네, 약간 야들야들한 역도 잘해요. 그런데 이 노인 연기가 잘 안 돼.
아, 저 잘해요.
근데 노인 연기는 나름대로 <laughs> 이것도 사실은 좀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성우 생활을 오래 하면서 사실 노인 연기를 저한테 준 적이 없어요.
저는 노인 연기가 됩니다. 아, 아,
노인 연기를 해본 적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노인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알았어.
음,
아이고, 그렇고 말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아,
보통 목소리 이제 긁으면서. 근데 나중에 깨닫게 되는 그건 노인 연기 아니다. 그거는 흉내지.
아,
연기가 아니 그냥 흉내, 노인 흉내, 목소리 흉내 낸 거다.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그거는 혼이 없는 연기다. 이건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되죠.
아,
그래서 일반적인 제 목소리로 하면서 노인 연기를 해야지 정말 잘한 연기다. 예, 이렇게 느끼게 됐죠.
음, 그 제일 어려운 연기는 그러면 노인 연기가 사실 아, 그러면 제일 쉬웠던 캐릭터가 있나요?
노인 연기가 좀 어렵고,
혹시? 이 캐릭터 그냥 내가 말하는 대로 해도 되겠는데? 약간 이런
그건 그냥 그 뭐 보통 20대의 어떤 그 잘생긴 주인공 연기. 이거는 이제 뭐 그런 것들, 그런 연기는 그냥 편안하게 했죠.
강백호. 아,
그냥 하면 나오니까. 예, 예.
음,
보통 우리가 남자들 연기가 한 15,
음,
나이로 15, 15 밑으로 내려가면 좀 부대껴요.
아, 아, 조금, 아, 어?
15 밑으로 내려가면. 그러니까, 예, 음, 하죠.
그 애기들을 연기도 성우분들이 하시나요? 애기를 쓰는 게 아니라?
그럼요. 우리 여자 성우들이 하죠.
아, 아역을 쓰는 게 아니네요, 그러면? 성우는 아역이 없네요?
그럼요. 예, 예, 예.
아, 처음 알았어요.
예를 들어서 뭐 디즈니 같은 그 뭐 어떤 작품이 있다면, 그 영화가 있다면 거기는 이제 외국에서도 그 어린 친구를 썼다면 여기서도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같은 그 뭐야 저쪽도 외국 소년을 썼으니까 여기도 소년 쓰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거의 여자 성우는 남자 성우들이 다 커버하죠.
아, 진짜.
예.
그러면 그 다른 분들이나 아니면 얘기를 할 때 어떤 그 수식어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언맨 성우 아니면 이누야샤 나락 성우 뭐 근데 이누야샤 나락은 이누야샤 안 본 사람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뭐 톰 크루즈의 전속 성우 어떤 수식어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음. 네네네. 음, 음, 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건 나락. 악당인데 나락을 좋아하세요.
나락이 진짜 인기가 많은.
나락 성우.
어.
또 뭐, 제 나름대로 애착을 갖고 있는 그 외화라고 보면은 아무래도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아이언맨 같아요. 그 마지막에 죽을 때도 멋지게 죽잖아요.
나는 아이언맨이다.
예. 나는 아이언맨이다. 이러면서 죽잖아요.
깡!
예.
와.
그 대사가 너무 멋지죠.
아, 더빙판으로 안 봤는데, 와!
예, 예, 예. 나는 왜 그 끝에 더빙할 때 그 끝에 부분이 그 아이언맨이 그 딸, 그 뭐지, 자기 딸과 그 부인한테 남기고 가는 그 메시지가 이제 긴 메시지 있잖아요.
아, 아. 메시지. 네. 네.
나 그거 하다가 중간쯤에 울 뻔했다니까.
아,
너무 울컥한 거예요.
진짜 그러겠네요.
네, 그거를 NG 별로 안 내고 했는데 되게 길어요.
와. 아, 3천만큼 사랑해.
그게 지금 생각나요. 뭐 그거 그렇죠.
예.
그거는 이제 그 극 중에 들어갔던 거고 나중에 이렇게 회상하면서 뭐 자기 가족 생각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울컥했어요.
감정이입이 되면 근데 진짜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와, 진짜. 그 애니메이션 캐릭터나 아니면 영화 캐릭터 중 이제 딱 연기를 해보시다가 어, 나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느낀 적이 있으세요? 뭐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라든가 아이언맨이라든가 아니면 톰 크루즈라든가 좀 닮았다.
음, 음, 음. 돈 많은 거 빼고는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좀 비슷하다.
어, 비슷하실 것 같은데, 아, 그런,
예, 아니, 좀 비슷해요. 예, 성격이 조금 그런 쪽에 약간 칼라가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 약간 그래요. <laughs> 예.
음,
이거 그 오디션을 봤어요.
예,
KBS에서 처음 이제 아이언맨을 시작했을 때 우리 선배님들하고 좀 다섯 분의 성우를 갖고 오디션을 봤어요.
예,
그 저보다 더 뭐 훌륭하신 선배님도 계시고 근데 다행스럽게 제가 그 오디션에 됐어요. 로버트 아이언맨에.
음, 예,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저는 그 시험 그 녹음을 하면서 딱 녹음하면서 이건 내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건 내가 제일 잘 맞을 것 같다.
음,
<laughs> 그랬더니 역시 제가 되더라고요.
음.
오디션에서. 예. 홍쇼.